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상담사 구세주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휴림로봇을 가지고 왔는데, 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지금 이러한 하락세로 인해서 우리 너무나 지금 다 던지고 싶다, 자, 매도하고 나가고 싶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그런 문의 문자가 너무나 많이 오고 있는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요. 우리는 지금 이 외국인들에 대해서, 그것도 특히나 제이피모건이 던지는 이 매도세에 대해서 여러분들 현혹되고 있다. 자, 우리 휴림로봇이 가지고 있는 기업에 대한 가치나 재료, 이런 펀더멘탈적으로 우리가 상한 게 아니라, 자, 지금 이러한 하락세는 오로지 이 기업에 대한 은행권 기업 제이피모건에 대한 매도세 하나 때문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거 무시한다라고 하더라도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우리 휴림로봇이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이 그대로 남아있고, 자, 실제로 십이월 금리 인하가 이제 가능성이 팔십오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한 지금 십이월에 이제 급격한 급등을 만들어내줄 수 있는 이슈들이 너무나 질비해서 남아있기 때문에 십일월 구간은 뭐라고 했어요? 급등이 나올 수 없다. 우리가 반등은 나올 수 있어도 급등이 나올 수 없는 구간이다. 그런 만큼 외인들도 이렇게 변동성을 확실하게 만들어내는 포지션을 가지고 가는 거고, 우리가 그거에 맞춰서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가져갈 건지 우리 여러분들에게 누구보다 명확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자, 오늘 영상 너무나 중요하니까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자, 댓글창 열어놨죠? 댓글에 뭐라고 말씀드려요? 우리 휴림로봇 이제부터가 반등의 시작입니다. 왜? 제가 그 이유를 말씀드릴 거니까 그 여러분들 축제 기간을 즐기시면 된다. 그런 만큼 댓글에다가 축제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자, 영상 제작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빠르게 한번 좀 알아보게 되면은 결국에 우리에 대한 상승 모멘텀은 뭐예요? 자, 뉴욕 증시 에이아이주에 대한 대반격으로 오늘도 나스닥이 이 점 육구 퍼센트 폭 크게 상승이 올라왔습니다. 자, 그뿐 아니죠. 우리가 실제로 보면은 알파벳 주가도 육 퍼센트대 급등이 올라왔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라인도 사 점 육삼 퍼센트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연준에서 이제는 금리가 이십오 포인트 인하될 확률을 팔십오 퍼센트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기정사실이죠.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과 다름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파월과 이견 없는 샘플한 연은 총재마저도 십이월에 금리 인하를 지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이 금리 인하라는 확실한 모멘텀을 가지고 나서 수급에 대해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꼽았을 때는 휴림로봇이 명실상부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하락은 왜? 결국에 두 가지 이유를 뽑을 수 있습니다. 십이월 달에 나오는 대폭등 시대를 맞이하기 전에 주가 컨트롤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누가 들어와요? 결국에 제이피모건이. 자, 명분도 너무나도 좋아요. 우리가 투자 경고 딱지 먹고 있을 때, 자, 그 명분 이용해서 이러한 하락세 무조건적으로 만들어냈고, 실제로 지금 신용 사용해갖고 주가 끌어올리고 있는, 자, 개인 투자자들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그들의 의도와도 파악해갖고 어떤 식으로 대응 전략을 가져갈 건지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일단 제가 가져온 건 뭐냐면은 우리가 시월 십일부터 십일월 오일, 그리고 십일월 육일부터 십일월 이십오일까지에 대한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십이월 십일부터 우리가 첫 번째 상승이 시작됐었던 자, 그 날부터 시작을 해갖고 우리가 신고가 라인을 찍을 수 있었던 십일월 오일까지에 대한 구간과, 자, 우리가 지금 그 하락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에 대한 구간을 봤을 때 가장 많은 매도세와 매수세를 던진 그들이 누구인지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주가에 대한 상승을 봤을 때는 제이피모건 서울이 가장 많은 순매수로서 자, 주가를 끌어올렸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주가에 대한 이러한 상승분은 누가 올린 거예요? 제이피모건 서울이 올렸다. 자, 그렇게 우리가 신고가 찍고 똑같이 주가에 대한 하락을 끌어내는 건 누구다? 제이피모건이, 자, 제이피모건이 끌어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은 매수량 들어온 그대로 나간 거예요. 자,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그 물량 그대로 떨어졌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이러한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 거고, 자, 그들은 왜 떠났냐? 자, 우리가 이번에 마이클 버리가 에이아이 거품론을 제기하면서 엔비디아 주식 팔고 팔란티어 주식 팔 때, 자, 미국계 은행 기업들은 뭐라고 했어요? 에이아이 거품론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자, 거품론 아니고 이 년 내지 삼 년까지는 지켜볼 수 있다라고 얘기한 데가, 자, 제이피모건 서울, 모건스탠리, 그리고 유비에스 증권, 메릴린치가 여러 가지 은행권 기업들이 있는데, 자, 그 중에서도 제이피모건 서울이 등을 돌아섰죠. 자, 이번에 에이아이 거품론에 대해서 맞는 것 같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했는데도 삼 분기 실적을 호실적으로 역대 사상 최고의 수치를 발표했는데도 불구하고 엔비디아 주가 떨어지다 보니까 제이피모건 서울 다 팔고 나가고 있죠. 자, 그런 만큼 남아있는 데는 어디예요? 결국에 여러분들, 자, 이 구간에 들어오지도 않았었던 유비에스 증권도 돌아섰고 골드만삭스도 매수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모건스탠리도 마찬가지로 매수세를 유지하고 있는 만큼 아직까지 미국계 은행 기업들에 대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요. 자, 이게 미국계 개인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 지금 보게 되면은 개인들의 보유 수량이 빨간색, 외인들의 보유 수량이 파란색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우리는 지금 휴림 로봇의 이러한 하락세에서 개인들이 계속적으로 매수세를 받쳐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받쳐준 게 아니라, 자, 신용을 써가면서 받쳐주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외인들은 다 던져내고 나갔네. 여기서 말하는 외인들은 개인들이라는 거예요. 자, 하나의 기업, 미국계 은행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모건스탠리랑 골드만삭스, 유비에스 증권은 상위권에 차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외인들이 나갔다라는 거는 외국계 개인들이 나간 거고, 실제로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 유비에스 증권, 자, 외국계 은행 기업들에 대한 대량들은 어떻게 돼요? 우리 휴림 로봇을 떠나지 않고 남아있다. 자, 그런 만큼 한국투자증권, 토스, 케이비증권 같은 경우는 개인 창구죠. 자, 개인 창구이다 보니까 개인들의 반발 매수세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우리가 종목별 안에서만 또 보더라도, 잠시만요. 자, 종목별 안에서만 보더라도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어때요? 외국인들에 대해서 매수세가 들어온 걸 계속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금융투자도 마찬가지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개인들의 지표가 떨어지고 있는데 외인들과 기관들은 아직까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자, 근데 개인들은 지표는 왜 이래요? 자, 지금 이 하락 구간을 개인들이 사들인 거예요. 우리가 주가를 여기서 아까 보셨다시피, 자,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에 대한 개인들이 있나요? 없어요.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는 결국에 제이피모건이 압도적인 물량으로 끌어올린 거고, 자, 제이피모건이 떨어지면서 누구한테 던지고 나간 거예요? 개인들한테 던지고 나갔다. 자, 개인들한테 던지면서 개인들이 그냥 받아준 게 또 아니에요. 자, 개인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자, 신용이 풀리자마자 신용을 써가면서 주가를 받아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전형적인 패턴이죠. 외인들이 주가 끌어올리고 외인들 나가면서 개인들한테 다 털고 나가는 거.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지금 이미 내가 매수를 진행해갖고 이러한 하락장에서 자, 윗구간에서 사갖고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나는 아직 진입 안 했어, 이제서야 진입하려는 매수 타점을 잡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미 실수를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분명하게 지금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핵심적인 대응 전략을 가져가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따졌을 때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제이피모건 나갈 거 다 나갔습니다. 우리 십이월부터 대폭등 올라올 가능성 너무나 높죠. 왜? 금리 인하도 있고 에이아이 섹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반발 기대감 올라올 거고, 우리 휴림 로봇만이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로 인해서도 추가적인 상승분이 올라올 가능성이 십이월 달에 너무나 높았다. 자, 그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고점 가기 전에 이렇게 물량 다 털어내면서 개인들한테 고점에서 물량 다 털고 내서 아래 구간에서 또다시 어떻게 해야 된다? 외인들 들어오려고 한다. 외인들 들어오면서 여러분들 여기서 또 다 팔게 된다. 자, 우리가 그거를 방지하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은, 자, 일단 근거부터 제이피모건 다 나갔죠. 나간 이유는 말씀드렸어요. 자, 올라갈 거를 대비해갖고, 자, 미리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다시 매수하려고 다 나간 겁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가 십이월 달에 폭등할 수 있다라는 상승에 대해서 확실히 더 힘을 실어주고 있는 거고, 자, 그렇게 신규 진입하시려는 분들이나 내가 이미 기존에 매수세를 진행을 해갖고 지금 손실 구간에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지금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돼요. 왜? 자, 추가적인 상승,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또다시 남아있는 투매를 강요할 겁니다. 투매를 강요하는 그 시점에서, 자, 조만간에 급등 무조건적으로 나옵니다. 물론 조만간이라고 해봤자 십이월 달은 아닙니다. 자, 십이월 달에 나오는 급등으로 인해서 십일월 달에 분명하게 우리가 변동성 한 번 더 강하게 줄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은 그때 내가 매도세 던져낼 수도 있고, 추가적인 상승이 올라왔다라고 해서 아, 나 이때라도 탈출해야 하지 하고 매도세 던질 수도 있습니다. 자, 절대로 그렇게 진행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근거 없는 변동성에 절대로 매매 진행하시지 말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근거가 어떤 게 있고, 어, 이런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펀더멘탈적인 이슈로 인해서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우리 여러분들 실제로 좀 많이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 매일같이 이러한 이슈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항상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휴림 로봇을 끌고 가서 대응해야 되는지, 매수매도 타점은 언제 잡아야 되는지 영상 찍어 드릴 테니까 우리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더 꾹꾹 부탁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혼자서 진행하시는데 분명히 어려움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희 공적인 채널이죠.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고 있고 다른 거 일절 바라지 않습니다. 자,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있고, 자, 우리 여러분들이 혼자 진행하시는데 분명히 어려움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우리 휴림 로봇 이번에 에이아이 섹터발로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공부방 하나 오픈을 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이 함께 진행하시면은 우리가 증시 관련해서 어떻게 또 대응 전략을 짜 가야 되는 건지, 자, 휴림 로봇 얼마 원에 매수 타점 잡아야 되는지, 얼마 원에 매도 타점 잡아야 되는지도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입장하시는 방법 너무나 간단하죠. 저한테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일로 우리 주식 라운지 공부방인 만큼 주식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 공부방 입장 링크 안내 같이 드릴 거고, 나는 이런 공부방 같은 거 필요 없어. 그냥 내가 휴림 로봇에 대해 매수 타점 얼마 원에 집어야 되는지, 얼마 원에 매도 타점 팔아야 되는지, 이슈 나왔을 때 급등이나 급락 나왔을 때 내가 지금은 팔고 싶을 때 어떻게 대응 전략 가져가야 되는 건지 문자로 타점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 휴림 로봇이잖아요. 자, 저한테 휴림이라고 휴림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신 여러분들에게 이슈 나오고, 자, 우리가 급등이나 급락 변동성 나왔을 때 우리 여러분들 지금 투매 나올 것 같다, 우리 여러분들 지금 그냥 이유 없는 매매 진행하실 것 같다, 제가 그런 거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바로 우리가 얼마 원의 매수 타점, 얼마 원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어떻게 비중 잡아서 알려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휴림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희 공적인 채널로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 따로 없고 뭐 가입해라 전혀 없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우리 대신에 구독하고, 자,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은 영상 제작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고, 자, 주식 라운지 공부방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주식, 내가 휴림 로봇에 대해서 매수 매도 타점이 필요하시다 싶으신 분들은 휴림, 자, 이렇게 저한테 하나씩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 바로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여러분들에게 구독, 좋아요 계속적으로 좀 부탁을 드리고 있고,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로 인해서 지금 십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이십만 구독자, 삼십만 구독자 갈 수 있을 때까지 매일같이 영상 찍어드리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끌고 가야 되는 건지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계속적으로 구독, 좋아요 시간 남으시는 분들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릴게요. 자, 그런 만큼 십만 구독자 달성됐다라고 해서, 자, 좀 유명해졌다라고 해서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은혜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이벤트 좀 진행하고 있는데, 자, 어떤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좀 설명 다시 한번 좀 드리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여러분들의 성원에 좀 힘입어서 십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입 싹 닫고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총 세 가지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보면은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주식 라운지, 자, 브이아이피방이 있었던 거 아시죠? 우리 다 이거 함께는 원래 이번 연도에서는 계속적으로 유료방으로 좀 진행을 했었다가, 자, 이번에 무료로 자, 다시 한번 전향을 했습니다. 자, 무료로 전향한 만큼 그냥 대충대충 한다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실제로 지금 뜨고 있는 에코프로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들 계속 우리가 비중 잡아서 목표가 매수가 계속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실현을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인증도 함께 계속 시켜드리고 있었던 만큼 여러분들이 좀 들어와서 보신다라고 하시면은 현재 시장에서 내가 조금은 손실을 보고 있으신 분들도 계속적인 수익으로 또 다시 한번 전향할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가볍게 한 번씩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자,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옆에다 띄워놓을게요. 자, 제 번호 아시죠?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일로 자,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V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매집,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자, 금전적인 요구 없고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습니다. 무료로 이벤트 안내 좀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서 가볍게 또 매집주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 여러분들, 우리가 조방원 섹터 넘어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비에이치아이 같은 이 원전 섹터 종목 하나를 추천을 드렸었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어느 정도 상승이 올라왔을 때 이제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 안에서 좀 다뤄드렸던 내용인 만큼, 그렇던 종목인 만큼 추가적인 수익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고 아직까지도 들고 가야 할 종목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만 오천 원 선 부근에서 한 번 더 매수 타점을 드렸었고, 매집주로서 우리가 좀 오래 끌고 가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원전 섹터가 부상하면서 같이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좀 봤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매집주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시장이 끊이지 않고 올라가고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엔비디아와 결합했을 때 추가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으로서 가져왔고, 비에이치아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장기적으로 좀 오랫동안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내가 좀 추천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매집이라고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 자, 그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상단에도 제 전화번호 좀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일라고 말씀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거는 무상증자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무상증자라고 하면 일단 더러 겁부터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무상증자로 인해서 야, 주가 무조건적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반대로 무조건적으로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시다시피 우리가 과거에 소룩스 같은 종목만 보더라도 자, 무상증자 발행 이슈로 어디까지 갔죠? 우리가 주가가 사천 원 선부터 사만 사천 원까지 열 배 이상의 상승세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나왔었던 게 일 대 팔 무상증자 소식이었는데, 자, 이번에 가지고 온 무상증자는 얼마예요? 일 대 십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주만 가지고 계셔도 열 주를 드리는 무상증자 종목인 만큼 종목 한 분만 그냥 좀 받아가 보셔서 내가 이걸 지켜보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그때 매수하시더라도 늦지 않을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좀 알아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보유기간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일 개월 정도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길어야 이 개월 안에 전량 매도를 진행할 거고, 예상 수익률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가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를 잡고는 있지만은 우리 조금은 안전하게 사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까지의 수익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개월 안에 팔백 퍼센트의 수익을 좀 안겨다 드릴 수 있는 종목인 만큼, 자, 다시 말씀드리죠. 필요하신 분들은 뭐라고요? 자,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일로, 자, 브이아이피방은 V, 매집주는 매집, 무상증자는 무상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금전 요구 없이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습니다. 오히려 무료로 가입을 도와드리고 있죠. 자, 그런 만큼 무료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 이거 구독자 이벤트예요. 그런 만큼 구독하고 좋아요는 잊지 말고 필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지금 십만 구독자를 달성한 만큼 그만큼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너무나 중요하다. 자, 현 시점에서 채널을 키우는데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야 십만 구독자를 달성을 했지만은 다시 한번 이십만 구독자, 삼십만 구독자를 넘어서면서 또다시 많은 이벤트를 진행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이랑 함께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주식 라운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료로 진행했었던 브이아이피방 무료로 전환을 하고 있고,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가 비에이치아이 같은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고, 자, 무상증자 이번에 일 대 십 무상증자 종목을 공수해온 만큼 우리 여러분들 많은 참여 자, 부탁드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자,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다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종목방 안에서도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공유를 좀 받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부담 없이 들어오시는 게 분명하게 수월하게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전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소통방, 공부방하고는 좀 다르죠. 자, 공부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 혼자만 진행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끌고 가시는 종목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짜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이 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희가 실제로 유료방으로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 안내 드리면서 수익률 인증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진행했었던 유료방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처음으로 무료방으로 전환을 함으로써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낮아진 거 아닌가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 자, 그런 거 따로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카톡방인 만큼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들어왔다 나갔다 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 한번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안에서 제가 실제로 말씀드리는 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는 눈 자체, 이 견해 자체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만큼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십만 구독자 이벤트 영상을 소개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